이제 시간이 되었으므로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7월 27일 목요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13장 4절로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3장 4절로 12절까지의 말씀 찾으셨으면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사람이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 실루기아에 내려가 거기서 배 타고 구브로에 가서 살라미에 이르러 하나님의 말씀을 유대인의 여러 회당에서 전할세 요한을 수행원으로 두었더라. 온 섬 가운데로 지나서 바보에 이르러 바예수라 하는 유대인 거짓 선지자인 마술사를 만나니 그가 총독 서기오 바울과 함께 있으니 서기오 바울은 지혜 있는 사람이라. 바나바와 바울을 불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더라. 이 마술사 엘루마는 이 이름을 번역하면 마술사라. 그들을 대적하여 총독으로 믿지 못하게 힘쓰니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이 성령이 충만하여 그를 주목하고 이르되 모든 거짓과 악행이 가득한 자요 마귀의 자식이요 모든 의의 원수요 주의 바른 길을 굽게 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겠느냐. 보라, 이제 주의 손이 네 위에 있으니 네가 맹인이 되어 얼마 동안 해를 보지 못하리라 하니 즉시 안개와 어둠이 그를 덮어 인도할 사람을 두루 구하는지라. 이에 총독이 그렇게 된 것을 보고 믿으며 주의 가르치심을 놀랍게 여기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사도행전 13장 4절로 12절까지의 말씀을 본문으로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말라라는 제목으로 은혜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은 그리스도인에게는 생명의 말씀이며 능력이며 세상의 무엇보다 힘이 있는 권능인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너무 나약해졌다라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그리스도인 스스로가 무시하고 제대로 믿지를 않더라는 것입니다. 혹자는 이러한 교회의 현상을 보고 그리스도인들이 야성을 잃어버렸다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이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세상을 두려워하며 세상의 눈치를 보고 산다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심지어 교회의 지도자다라고 불리는 사람들이 무당들에게 꼼짝을 하지 못하며 이단과 사이비들에게 휘둘리기도 하는 장면을 보기도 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눈치를 보느라 예수의 이름을 전하지도 못하고 내가 그리스도인이라고 드러내지도 못하는 현상을 우리는 경험하고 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 세상에서 피해를 볼까봐 이리저리 세상 눈치, 사람 눈치를 보며 주눅들어 살아가는 것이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의 현실입니다. 이는 자신이 믿는 하나님이 얼마나 대단하고 얼마나 놀라운 분이신지를 제대로 모르기 때문에 일어나는 현상인 것입니다. 사도행전 13장 4절로 7절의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두 사람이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 실루기에 내려가 거기서 배 타고 구브로에 가서 살라미에 이르러 하나님의 말씀을 유대인의 여러 회당에서 전할세 요한을 수행원으로 두었더라. 온 섬 가운데로 지나서 바보에 이르러 바예수라 하는 유대인 거짓 선지자인 마술사를 만나니 그가 총독 서기오 바울과 함께 있으니 서기오 바울은 지혜 있는 사람이라 바나바와 사울을 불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더라. 아멘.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 하나님은 생명을 주시기도 하고 빼앗기도 하시며 인간의 모든 생사 화복을 주관하시는 만물의 창조자이시며 주인 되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겨우 세상의 잡신 귀신 따위가 또 그것과 접신하는 무당 따위가 범접할 수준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세상으로 보내진 사명을 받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의 권력자들을 만날 때도 있고 귀신과 접신한 무당들을 만날 때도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심지어 바울과 바나바는 스스로 예수의 아들이다 라고 부르는 사람을 만났습니다. 여기서 바 예수다라는 뜻은 바는 누구누구의 아들이다 라는 의미고 예수는 구원자다, 메시아다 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바 예수라 하는 사람은 이 이름이라기보다는 스스로를 구원자의 아들이다, 메시아의 아들이다 라고 주장하는 마술사, 요술사로 볼 수 있는 사람인 것입니다.
바예수라는 사람은 스스로를 구원자의 아들이라는 아들로 행세해온 사람인 것입니다. 거짓 선지자입니다. 일종의 기독교 무당이다 라고 보면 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예나 지금이나 권력자들의 주변에는 이러한 무당들, 이러한 접신한 자들, 이러한 귀신의 말을 따르는 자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왜냐하면 권력자들은 불안하기 때문입니다. 언제 권력을 빼앗길지, 언제 내 주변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접신한 자, 무당, 점치는 자들을 곁에 끼고 사는 것입니다. 늘 불안합니다. 이러한 불안과 두려움을 마술사, 요술사라 부르는 무당들을 곁에 두고 그들의 점을 의지하며 권력을 행사하며 살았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권력을 가졌으나 힘을 가졌으나 사실은 귀신이 부리는 종에 불과한 불쌍한 자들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13장 8절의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이 마술사 엘루마는, 이 이름을 번역하면 마술사라, 그들을 대적하여 총독으로 믿지 못하게 힘쓰니. 성도 여러분, 무엇이라 말합니까? 마귀 들린 자, 또 접신하는 자, 점치는 자들이 예수의 복음을 대적하여서 사람들로 믿지 못하게 하는 일들을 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마귀가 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마귀가 하는 일이 참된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와 그의 십자가를 믿지 못하게 하는 것이 바로 마귀의 역사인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도 공중권세 잡은 마귀는 복음의 능력과 복음의 생명과 그 복음을 전파하는 전도를 얼마나 방해하는지 모릅니다. 우리의 생각을 틈타고 들어와 우리로 수시로 십자가의 복음을 부끄럽게 생각하도록 역사하는 것입니다. 또한 세상을 선동하여 예수의 십자가 복음을 박해하고 핍박하고 억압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왜 그런 역사가 일어나는 것일까요? 복음은 모든 죄악에 빠진 사람들을 구원하는 생명의 소식이지만 마귀에게는, 세상의 권력자들에게는 영원한 불지옥으로 들어가는 멸망의 소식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사도행전 13장 9절로 12절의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이 성령이 충만하여 그를 주목하고 이르되 모든 거짓과 악행이 가득한 자요 마귀의 자식이요 모든 의의 원수요 주의 바른 길을 굽게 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겠느냐. 보라, 이제 주의 손이 네 위에 있으니 네가 맹인이 되어 얼마 동안 해를 보지 못하리라 하니 즉시 안개와 어둠이 그를 덮어 인도할 사람을 두루 구하는지라. 이에 총독이 그렇게 된 것을 보고 믿으며 주의 가르치심을 놀랍게 여기니라. 아멘. 성도 여러분, 이와 같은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와 함께하는 줄로 믿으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복음의 전파를 방해하고 예수의 말씀을 방해하는 자들의 결말이 이러합니다. 멸망길로 가는 것입니다. 바울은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한 믿음으로 복음의 전파를 방해하는 자들에게 맞섰습니다. 성도 여러분, 교회 안과 밖에 기독교 무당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힘들고 위로가 필요할 때에 무당과 같은 접신한 사람들을 의지하지 마시고 말씀과 기도 속에 역사하시는 성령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유일한 문제 해결의 길이라는 사실을 깨닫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다시 한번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복음은 그 자체로서 능력입니다. 이것을 믿어야 우리가 그 믿음으로 세상을 넉넉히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에서는 이렇게 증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한다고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만물 앞에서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말씀 앞에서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그 죄악과 부끄러움이 낱낱이 드러나게 될 것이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자랑이며 하나님은 우리의 힘입니다. 십자가는 우리의 능력입니다. 결코 우리가 가진 이 십자가의 복음이 부끄럽거나 나약한 것이 아닙니다. 예수의 십자가 복음을 방해하던 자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예수님의 말씀은 세상의 권세와 어둠과 마귀의 권세와 자연 만물까지도 복종하는 절대적인 권능의 말씀임을 믿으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러한 말씀이 지금도 우리와 함께 계시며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이러한 말씀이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 가운데 역사합니다. 우리 안에 거하사 우리의 주인 되어 우리로 전능하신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의 상속자가 되게 하여 주실 뿐만 아니라 세상의 권세를 이기는 성령을 우리에게 충만하게 부어 주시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능력이요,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권세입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신다고 우리 믿음의 선진들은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죄악에 빠져 멸망길로 가는 세상은 우리의 전도 대상일 뿐 아무것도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바나바와 바울처럼 우리가 믿는 믿음에 담대하시기를 축원합니다. 큰 권세가 우리 주께 있으니 그 권세가 성령과 함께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계시니 그 권능으로 세상을 넉넉히 이겨 승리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의 말씀 속에서 사울이라 하는 바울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믿음의 대적들을, 복음의 대적들을 심판하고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쫓아내는 놀라운 역사를 일으키는 것을 하나님 우리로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이 충만한 자가 어떤 일을 할 수 있는지, 세상을 어떻게 변화시킬 수 있는지, 사람을 어떻게 변화시킬 수 있는지 하나님 다시 한번 깨닫게 하여 주시고 우리로 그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동일한 은혜를 우리에게 지금도 부어주시오니 이 은혜로 말미암아 세상을 넉넉하게 이길 뿐만 아니라 십자가 복음을 전하여 멸망길로 가는 하나님 어리석은 자들을, 죄악에 빠진 자들을 건져내 구원하는 귀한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길을 굳게 하는 자들을 하나님 심판하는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게 하여 주시고 주의 원수된 마귀를 물리치게 하여 주시고 세상의 어둠의 권세를 넉넉히 이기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려울 때, 염려할 때, 걱정할 때에 예수의 이름으로 이 모든 어려움과 마귀의 권세를 물리쳐 이기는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할 때에 어둠의 권세, 마귀의 권세, 질병의 권세는 한 길로 왔다 일곱 길로 도망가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승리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Singing songs of high praise, we are coming to you, dancing before your throne.